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파우치 만드는 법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재봉틀 없이 손으로 만들 수 있는 거고 간단한지는 사실 모르겠어요. 저는 한 두세 시간이 걸리긴 하는데 틈틈이 조금씩 만들면 되게 재밌더라고요. 파우치 만드는 법 알려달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어서 한번 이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파우치는 이렇게 되게 간단한 기본적인 느낌의 파우치고요. 손 바느질로 할 수 있기가 굉장히 쉬워서 이런 파우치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거는 제가 가지고 있는 자투리 천인데요. 동대문이나 천시장 가면은 한 마, 두 마 정도의 자투리 천을 굉장히 많이 팔아요. 여러분들이 되게 좋아하셨던 이 복숭아 천도 자투리 천으로 아주 저렴하게 구매한 것입니다. 제가 오늘 쓸 천은 이 꽃무늬 천인데요. 겉에가 이렇게 보송보송한 조금 따뜻한 느낌의 천이어가지고 이걸로 한번 오늘 파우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준비물은요, 여러분. 자, 물로 지을 수 있는 수성펜, 바늘과 시침핀, 끈이 필요한데 이거는 스트링 면끈입니다. 그리고 이건 집에 있던 건데 이런 거 쓰셔도 되고요. 실과 가위. 그리고 제가 넣는 걸 깜빡했는데 고무줄 끈 끼우기라는 것도 있으면 좋습니다. 천을 일단 안쪽 면이 바깥으로 보이게 반으로 접어줍니다. 이렇게 하면은 바느질을 조금 덜 해도 돼요. 파우치 사이즈는 정말 원하는 대로 만들어도 되는데 저는 오늘 약간 얄쌍한 파우치를 만들어 볼 거예요. 먼저 기준선이라고 해야 되나? 이걸 잡아줘야 되는데요. 이거 잡기가 조금은 어려운데 저는 이제 바닥에 장판 라인 있잖아요. 그거에 따라서 기준선을 잡아주었어요. 자를 맞춰서 선을 그려주었습니다. 여러분이 파우치 사이즈를 정할 때 시접을 감안을 해야 하는데요. 시접은 보통 1cm 정도로 양쪽을 생각해서 원하는 사이즈보다 한 2cm 정도 더 크게 재단을 하시면 됩니다. 저는 일단 15cm 정도로 너비를 잡았어요. 천을 재단할 때 아래 천이 움직이지 않도록 시침핀으로 고정해줍니다. 높이도 정해서 평행하게 재단해주세요. 저는 천 끄트머리에 맞춰서 별도로 선을 그리지 않고 그냥 잘라줬어요. 자, 이렇게 재단을 했고 이제 양쪽 사이드를 바느질 해줘야 합니다.
바느질할 시접선을 그려주세요. 특히 손바늘이 익숙하지 않으면 시접선 없이 똑바르게 바느질하기 어려워요. 그리고 윗부분은 스트링이 지나갈 통로를 만들어야 해서 조금 더 두껍게 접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 예쁘더라고요. 두 번 접어서 바느질 해줘야 되기 때문에 대충 6cm 정도로 남겨둔다고 생각하면 좋은 것 같아요. 실은 이중으로 끼워서 쓸 거예요. 매듭은 빠지지 않게 두세 번 묶어서 지어줍니다. 박음질이라고 하는 바느질법인데요. 가장 튼튼하게 만들 수 있어요. 먼저 시작할 때 한 땀 앞으로 바늘을 빼고 다시 뒤로 한 땀 가서 바늘을 넣되 쭉 빼지 말고 두 땀 앞으로 바늘을 빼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반복해서 바느질을 해주면 됩니다. 바느질을 끝까지 다 해주고 난 뒤엔 매듭을 지어주세요. 매듭을 지을 땐 손가락으로 꾹 눌러서 당기면 매듭이 천 가까이에 지어집니다. 이거보다 더요. 그리고 이 끝에 지저분하게 올이 풀리는 부분은 이런 식으로 바느질을 해서 올 풀림을 최대한 방지해 줄 겁니다. 바늘을 빼고 실로 바늘을 한번 휘감아서 빼줍니다. 그럼 위에가 이렇게 딱 잡혀요. 사실 안 해줘도 되는 부분이긴 한데 깔끔하게 오래 쓰려면 해주는 게 좋습니다. 다 마치면 이런 모습입니다. 다음엔 윗부분을 완성합니다. 아까 6cm 정도 남겨뒀다고 했으니까 1.5cm 너비로 접으면 됩니다. 이 부분을 깔끔하게 해줘야 되는데 끝에를 말아넣고 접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핀을 꽂아서 바느질 하기 전까지 고정해주세요.
이건 보이는 부분이기 때문에 밖에서 박음질을 해줘야 하는데요. 이것도 미리 선을 그어주고 바느질을 하면 훨씬 깔끔하게 할 수 있는데 전 귀찮아서 그리지 않고 최대한 일자로 박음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름 나쁘지 않게 바느질이 됐죠? 이제 끼우개를 사용해 끈을 넣어줄 건데요. 끈의 끝 부분을 끼우개로 잡아서 끼우개에 링을 내려서 고정시켜줍니다. 끼우개는 구멍에 넣어서 한 바퀴 돌려 끈을 빼줍니다. 그리고 길이를 정해 자른 후 매듭을 지어주면 됩니다. 한쪽으로만 끈이 나와도 상관없는데 양쪽에서 잡아서 줄이고 싶으면 반대편으로 끈을 또 빼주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파우치 끝! 조금씩 하다 보면 되게 재밌고 만드는 동안 잡생각도 없어지고 좋아요. 여러분도 기회가 되면 이 영상 보고 만들어 보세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